반갑습니다. 유튜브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덤벼보아라.
담배 언제부터 폈냐고?
어.
기억도 안 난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냥 무, 그, 고딩 때 폈지?
장난하나 지금.
중딩? 이형 보소?
중딩? 존나 늦게 시작하네.
내가 상대하지.
내가 정확히 시작한 게, 이거 유튜브 올려도 되나? 내가 정확히 시작한 게 초등학교 오 학년 말쯤이었나?
이 미친 형인데, 이거 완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모 뭔데? 누군데? 이주 뭔데? 로일쟁이 또 돌았네 이게.
다시 하기인가?
시작이다.
아니 들어왔는데 이거 다시 하기 안 되는데.
다시 하기 가면 개이득.
일단 트린 한번 때려보고, 안 들어온다는 전제 조건 하에 트린 한번 때려보고.
공격 준비 완료.
지지 안 될걸 지금. 정말 안, 들어와 있어서.
아, 저거 계속 가만히 있으면 탈출됨.
아,
형 개꼴초네, 그러면.
똥쟁이가.
형 초딩 때부터 뵀으면.
짜잔! 내가 돌아왔다.
그지? 거의 인생이지. 움직이는 거 봤,
<laughs>
움직이는 거 봤단다, 저씨. 트린 좀 맞자. 좀 맞자, 좀 맞자.
덤벼보아라.
빨간 거 차기 전에 때려야 되는데. 오, 존나 아픈데. 뭐 이리 아프노?
형 트린 개세지.
아, 저막 얼었는데 전멸 뺐다.
내가 상대하지.
게이드? 어. 더블유 찍고 바로 싸운다, 이거. 불사 없으면 내가 이기지, 무조건.
아, 이주 왔다.
왔다고?
응.
시작이다.
쓰레기고, 아. 패시브 채우고. 아, 잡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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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몸이 꾸준 깝치는데.
덤벼보아라.
그냥 집에 가라, 트리. 미련을 버리라. 큐 찍었다. 미련을 버리라. 아, 버블각인데, 씨.
공격 준비 완료.
와, 씨벌 뒤질 뻔했다. 이거 좀 잡아봐라. 우리 정글 누구? 람머스, 씨. 오오오오.
아, 형 죽었다.
아, 씨. 아, 또 정글똥 싼다, 또.
시작이다.
아, 이거 모든 게 정글똥 때문이다, 진짜. 아. 아, 트린 개발랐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린 존나 세네. 딸피의 유혹에 넘어왔구만.
덤벼보아라.
이 드라마 모르나? 너무 옛날 드라마인가? 내 옛날 고딩 때 배달할 때 보던 드라마인데?
나네요.
어.
시작이다.
아, 고딩 때 맞나? 중딩 때가?
형 생각보다 젊네?
존나 젊지? 내 생각보다 좀 젊은이라고. 아, 레벨 차이 존나 나네, 씨. 아, 짱난다. 씨에스 차이 왜 이렇게 안 나지?
아, 내 미아천 빼라 해.
내가 상대.
아, 육 렙 자, 육 렙 찍기 전에 한번 때려놔야 되는데, 저거. 아, 짱나네. 정글 람머스.
잭스 불러라. 아, 람머스 불러라. 람머스 불러도 그냥 지, 지겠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이기지. 람머스 도발 들어가고, 내 반격 들어가면 이기지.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 육 렙 찍기 전에 뭘 해야 되는데. 다행히 씨에스는 안 밀리고 있어서. 레벨도 내가 안 밀리거든, 지금? 쟤 뭐 하는데 자꾸 왔다 갔다 쳐버리면서 씨에스를 다 갖다 버리지, 저거? 정말 존나 뭐 하고, 아, 정말 정복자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쩐지 딜 공, 더럽게 빡치더라.
짜잔, 내가 돌아왔다.
바로 쨘다. 난입 터졌다. 형 난입이다. 니 못 잡는다. 딜교 게이득? 난입 돌면 싸워야겠다.
공격 준비 완료.
무조건 난입 돌면 싸워야겠다, 이제. 때리고 난입 터뜨리고 빠지고 이래야겠다. 안 되겠다. 바로 빠지고, 아, 짜오 존나 오네, 진짜. 미치겠네.
잘가.
아, 돌겠네, 진짜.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미드 쳐가지 말고 역갱 좀 보라고, 이 또라이 새끼야. 아, 이 도라이 같은 게. 아. 잡아라, 잡아라, 진짜 잡아라, 진짜. 진짜 잡아라. 뭐한데? 굴러굴러, 뿅 굴러, 나이스. 옷이 없겠지? 물론 없겠지?
내가 상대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개짱난다. 이게, 와, 이게 정글 차이라는 건가. 신짜오고 동선이 좋네. 임모 어디 갔노 또? 부시에 숨어있겠지, 백방. 불사 쓰겠지 또. 불사만 빼놓으면 내가 다음 킬 딴다. 와, 불사도 못 쓰네, 이거. 궁 쓰기 전에 삭제네.
기절, 기절.
궁 쓰기 전에 바로 삭제당했네. 존, 내 있을 때 좀 오지.
형 있을 때는 열심히 싸우고 있었어.
람머스 존나 짜증나네. 갱을 시벌 미드랑 탑으로 오노.
내가 상대하지.
탑이 있을, 탑이 탑에 있을 때 와야지, 갱을.
빠따만 멋지면 뭐하냐고. 이 대일은, 이 대일 빠따가 멋져도 다구리엔 장사 없지.
시작이다.
다.
어우, 좀 세다.
일 대일은 찢어 바르지.
공격 준비 완료.
이거 못 이길걸?
지금, 아, 지금, 아, 불사 안 빠지지? 아, 불사 빠지면 점화 걸고 째면 된다, 이거. 이길 수 있다. 딜교하면서 좀 빨리 좀 잡아봐라. 임마 뭔데? 치명타 존나 짱나게 하네.
공격 준비 완료.
어허? 더? 개깔짝거리면서 씨에스나 하나 먹어주고. 씨에스 근데 많이 차이 안 나다. 이게 내가 딜교에서 그렇게 크게 밀리고 있지 않다는 증거지. 레벨 전부 왜 칠인데?
덤벼보아라.
빵, 빵, 쿵쾅쾅. 바로 난입 터트리고, 빠지고, 스턴 걸고 빠지고, 딜교 게이드. 십삼 초 있다가 난입 터지면 또 들어가고.
짜잔, 내가 돌아왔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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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불사 믿고 안 깝쳐보지 왜.
아, 이거 뭐고?
제압되었습니다.
불사 믿고 다이브 한번 해보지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봐봐, 정글 차이 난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동선이 존나 이상하다니까. 람머스 동선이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임마 없다, 임마 없다, 조심해라.
내가 상대하지.
임마 없다. 던 딜교 게이득. 템 조금 더 뜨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템 조금만 더.
시작이다.
왜 너는 나를 만나서.
형, 형, 진지죠? 아니, 진짜로, 진짜로.
어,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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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봤다. 금피 딱 채워놓고 궁 쓰고.
내가 원래 살리겠다.
짜오 하나만 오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려간다, 내려간다. 자기네, 자기 블루 쪽으로 갔다. 아이씨.
여기 와드.
집에 한번 가서 광희 뛰어오면 끝이다. 다 죽인다, 진짜. 무조건 이긴다, 진짜. 질 수 없다, 질 수가 없다, 질 수가 없다.
공격 준비 완료.
씨에스 왜 이렇게 차이나지, 갑자기?
이제 좀 하나? 왜 이렇게 아가리 존나 터는데 씨 삼십 마리 차이 나면서. 좋은데 뭐 존나 맞 자기가 뭐 존나 잘하는데 막 그냥 놀면서 하는 척 존나 하네.
아,
아, 내가 마음만 먹으면 저런 것들 뭐 그냥 더블 딸 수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인데. 스펠 못 빠졌냐 물어보면 뭐하게. 빠진, 빠진 거 보고 들어가서 죽을라고?
덤벼보아라.
지금 짜고 있어서 함부로 못, 못 갚지.
아, 그러니까 짜오가 잘 본다니까. 짜오가 잘 봐.
다음은 누구지?
아, 이걸 못 먹나? 오케이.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시작이다.
저거 차기 전에 한번 싸워야 되는데. 아, 우리 소라카가. 아, 또 어머니가 또. 뭐한데? 난입이라고, 난입이라고. 잡을까?
공격 준비 완료.
한번 잡을까? 십 초, 십 초, 십 초.
나도 감. 가자.
내 저, 저 막을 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지라, 저마다, 저마다, 빠지라. 빠지된다. 이걸?
침
람머스 나이스.
러시아 먹었어, 됐어.
그래, 정글이 이렇게 좀 풀어줘야지, 그래.
덤벼보아라.
어, 왜 이거 타워 왜 내가 맞노? 와, 조이 수면 보소. 날아오는 꼴지 봐라, 이거. 수면 개날리네.
벽 맞으면 길어지.
시작이다.
맞으면 뒤졌었다. 맞았으면 저 최소 사망이었는데. 바로 빠진다. 조이 안 보인다. 어디 갔지, 이 새끼고? towering 좀 해놓고 집에 갈 걸 그랬나, 이거? 아, 조이 때문에 쫄아갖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호.
람머스 인제 동선이 좀 맞아 떨어지네. 인제 좀 잘하네.
내가 상대하지.
갑자기 잘해지네. 트린이 지금 방템이 아니라, 원래 트린 방템은 아닌데. 이거 타고 있으면은 뭐 할만하지. 불사 빠졌고 지금 한 번 더 따야 된다. 지금이 찬스다. 광전사 다 필요 없지. 광전사 패시브로 그냥 무난하게 씹어주면 되고, 어차피 저쪽도 일 코어 안 떴고 어시 하나 먹었고 거의 비슷하거든.
짜잔! 내가 돌아왔다.
거의 비슷하다. 지금 비슷하다. 딜교 두 번 하고 바로 들어가서 킬 따면 된다 이거. 어, 조이 조이 간다. 조이 간다. 어, 나이스야.
아! 아, 실수로 존나 쓰고. 좆됐다.
내가 상대하지.
바로 떨주고 난입 터트리고 바로 빠지고. 난입이라고. 존내 빠르다고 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람머스 게임 터트리고 다니는데?
시작이다.
탑을 진작에 풀어줬어야 되는데 쓰레기 같은 게. 탑 안 풀어주면 무조건 쓰레기다. 잘하긴 잘하네. 인정.
덤벼보아라.
임마 어디 갔노? 임마 한 번씩 지가 이기고 있는데 개싸 돌아댕기다가 이거. 까비. 딜교 게이드?
내가 상대하지.
십삼 분에 블루를 이제 먹네.
물약 하나도 안 썼고. 존마 뭔데? 뭐 믿고 존나 깝치지 이거? 불사 있나?
짜잔! 내가 돌아왔다.
불사 뺐고 거의나.
전장의 지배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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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압도지. 이게 압도라는 거지. 미드 설마 또 탑으로 안 올라오겠지?
공격 준비 완료.
아, 이거 총검만 있었으면 그냥 따는 건데. 이제 towering 한번 들어간다. 아, towering 또 존나 빠르거든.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전장의 화신.
그쪽에 바텀 쪽에 금마 있나? 신짜오
더블 킬.
아이가?
전설의 추.
진짜, 어?
신짜오 바텀 쪽 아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없어, 없어.
타보나?
덤벼보아라.
짜오 왔다. 죽인다 이거.
잡았네.
뭐한데?
나이스.
짜오 뭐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저마다. 어딜 깝치노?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았나 이게? 갓잭스!
공격 준비 완료.
이게 잭스지.
야, 이겼네.
이게 잭스지.
이겼네, 이겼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개밥이 아니라고. 이 대 일이라. 그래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무시할 사람들 내 존나 무시하네. 이게 아 진짜 이렇게 무시받을 사람이 아닌데 내가. 불사 빠졌고 나는 점화 빠졌고 궁, 궁도 안 썼는데.
시작이다.
아
덤벼보아라.
고고싱.
진짜 이런 거 뭐 하나 오면 그냥 뭐. 어, 피들 스틱이다. 와, 이건 개오바다. 이걸 살죠?
피드 물몽이.
피들 물몸인데 지금 짜오까지 왔다고. 삼 대일, 삼 대일이다.
내가 상대하지.
람머스 갈까? 람머스 갈까?
나, 내가 공사 줄게. 미드 좀 막자.
피들 어딨노?
덤벼보아라.
람머스, 니한테 맡긴다. 궁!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지렸다.
시작이다.
와, 개사이다. 와, 개지렸다. 개꿀지렸다, 진짜. 와. 됐지, 됐지. 뭔데? 아, 이거 먹으라고. 전령 쳐먹었네, 이것도?
내가 상대하지.
어, 어디서 조이 소리 들리는데?
응, 진짜다. 여기, 여기 밑에. 세 명.
아, 세 명 아닌데. 스턴? 힐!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내가 한타 만들, 람머스 조이 잡을 때 아닌데. 람머스 조이 잡을 때 아닌 것 같은데. 아, 람머스 조이 잡을 때 아니었는데. 나이스. 어, 딜 존나 어마무시하노, 이거. 어어어, 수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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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데? 김도환인데. 개상남자네. 그냥 들어가네.
조용기다, 조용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트린한테 킬 주면 안 되는데.
짜잔!
은근히 개상남자네?
내가 돌아왔다.
일단 흠낫 하나 떴고, 여기서 바로 이제 빌지워터 뜨면은 이제 게임 끝나는 거지. 이제 게임 끝나는 거지. 짜오가 첫 번째 부시에 숨었고. 아, 뭔데? 이러면 안 되지.
공격 준비 완료.
이러면 안 돼. Help.
아하, 형 밀리겠다.
아, 골 때리는데. 아, 밀리게, 그냥 밀리겠는데.
포탑이
우와. 우와. 소라카. 그냥 가라, 그냥 가라. 씨에스나 먹고 가라. 온 김에 먹고 가라. 안 줄 거지 뭐 온 김에 먹고 가.
이제 내 차례다.
안 줄 건데 먹고 가라. 먹을 수 있으면은. 아, 이거 깨, 아, 이거 못 깨겠다. 이거 트림 막으러 왔다. 아.
공격 준비 완료.
아, 이거 전령 때문에 타워 하나 또 날아가네, 이것도. 아, 일 차에서 맞긴 했는데.
와, 안 먹노? 씨에스 좀 먹으라니까. 다이브는 좀 그렇고, 불사 때문에. 계속, 계속 짤짤 넣어라. 계속 짤짤 넣어. 그렇지. 계속 짤짤 넣어. 잘한다. 잘한다. 와, 속 시원하다.
그러고 보니까 요즘에 그 소연님 안 들어와.
이제 대학생이 돼, 얘가. 바빠갖고, 한, 저녁에 한 번씩 들어온다.
이제 형, 뭘, 어디 이대 갔어?
아, 뭔데, 이건 또. 아, 미치겠네, 나 진짜. 아, 씨. 다 잡았는데, 와. 까비, 와, 나이스.
날뛰고 있습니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이 진짜 다 잡았다. 짜오 잡자. 짜오 잡자.
와, 이걸!
스킬 샷 다 빗나가, 너. 나이스. 짜오, 짜오 뒤통수.
더블
짜오, 노공이다, 노공이다, 노공이다. 잡으면 된다.
제압.
아유, 오, 잡았나.
잡았어.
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힘들다.
와, 어심한 겁나 받고 있네, 지금. 신발 하나 사야겠다. 아, 이거 다 잡는 거인데, 조이가 뒤통수에서 후두부 개가격하는 바람에. 아, 나.
덤벼보아라.
미드가 내, 내 두 명, 세 명 죽고, 아, 똑같네? 아, 걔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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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한테. 이 미드가 먹었기 때문에. 배고플 땐 무얼 해야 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라카 바나나 던, 던져서 먹으면 됨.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작이다.
형, 근데 형 진짜 아시네.
<laughs> 뭘, <laughs>
생각하는 게 아시네.
아저씨가 어떻게 소라카 바나나를 생각하니? 창의력 개갑이지. 이게 바로 창의력. 어릴 때 빨간 펜을 한 보람. 구몬, 눈, 있어.
형 때도 빨간 앞에 있었나?
내 때 초창기였다고, 빨간 펜. 우리 때는 빨간 펜 아니고, 눈높이. 구몬. 타워 바로 부순다. 타워 바로 뽀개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블루 바로 챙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루 없으면 또, 블루 없으면 또 꼬비라도 챙겨. 어, 잠깐만.
아하, 이게 안 맞네.
짜오 여기 어디 있는데? 없나?
덤벼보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짜오 여기 어디 있었는데? 짜오 내려간다. 짜오 내려간다. 오케이, 블루 내꺼.
학살 중입니다.
블루 먹으면 내 또 영 점 이 배 더 강해지지.
학살 중입니다.
이 차 바로 민다. 세 명 죽었지? 거기 두 명 있지?
여기 세 명 죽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명.
끝났네, 끝났네.
하나 남았.
게임 끝났다. 억제까지 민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 하는 거 포탑 미는 거밖에 없나, 형.
불사 존나 쓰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저마 걸어놨는데 전면을 왜 뺐노, 또. 원래 롤 포탑 미는 게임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뭐.
형은 내 생각에 룬을 철거드려야 돼.
<laughs> 어어어, 어어어. 꺼져라. 니네 못 잡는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못 잡는다. 내 못 잡는다. 니네 못 잡는다. 짜오 내 못 잡는다. 내 존내 빠른데 내 어떻게 잡겠다고 짜오가.
짜잔, 내가 돌아왔다.
못 잡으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너무 걱정하지 마. 내 못 잡는다. 어디 갔노 임마. 도망. 아, 또 잡으러 오다 쫄아갖고 빼기는 또, 아이고, 씨. 존내 못해놓고 레드는 또 챙겨 먹을라 너.
공격 준비 완료.
쓰레기 같은 게. 바텀 운영 간다. 바텀 운영 간다. 와, 근데 상대팀 bottom도 존내 실화 아니네.
내가 상대하네.
씨에스 top보다 못 먹었나. 아, 말이가 이게. 이즈랑 좀 똑같노? 둘이 잘 만나, 잘 논다, bottom에서. 둘이 거의 뭐 소꿉장난하노.
덤벼보아라.
바텀 운영 간다, 바텀 운영 간다. top에 지금 어그로 다 끌리거든, 지금.
공격 준비 완료.
제라스 챔프 존나 야말이 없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잘 쓴 거지.
아니, 우리 팀이면 좋은데, 존내 야말이 없네.
맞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존내 멀리서 궁만 쓰면 끝이네. 잘 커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밀자, 빨리 밀자, 빨리 밀자. 밀란다, 밀란다. 지 혼자 간단다. 억제까지 다 민다, 이거. 충분하다.
피를 뚝 뺏기고.
람머스 혼자 막아지나?
내가 상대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충분히 막겠네.
전장의 지배자.
피들 뭔데? 피들 왜, 피들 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들 뭐가 불만인데? 피들 왜, 뭐 불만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를 죽었어.
쌍둥이 다 깨자, 쌍둥이 다 깨자, 이거.
전장의 지배자.
잡자.
형. 잡았다.
전장의 신, 전장의 신.
아이, 카이사한테 써야 되는데, 씨.
카이사 잡는다.
내가 포탑, 내가 포탑 깰게.
잡았다.
내가 포탑 깰게. 나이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피흡. 피흡, 피흡. 바로 깨자, 바로 깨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다 깼다, 이거. 아, 내 다 했다, 게임, 진짜.
다음은 누구지?
아, 이걸 죽어?
와, 내 게임 다 했다, 진짜, 이거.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 이거. 더 이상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 이거.
예, 주목이에요.
뭔데, 이거. 딜도 안, 딜도 안 들어오는 궁 뭔데, 이거. 내가 딴다. 아, 너무 좋다. 다 했다, 게임 다 했다, 진짜.
형, 다음부터 철거들아, 철거.
철거 별로더라.
형한테 그게 맞다.
아, 진짜 다 했다. 원래, 원래 롤은 포탑 깨는 게임. 근데 내가 지금 뭘 했다? 포탑 깨고 쌍둥이 깨고, 하, 지렸다. 아, 나 왜 맨날 A인데? 봐봐, 딜 봐봐봐, 딜 봐봐. 아, 딜 봐봐.
네.
안 밀린다고. 원딜보다 많이 넣으면 말 다 했지 뭐. 상대팀에서도 심지어 내보다 딜 많이 넣은 사람이 없다고. 그럼 됐지 뭐. 아, 지렸다. 이렇게 잘한다. 이렇게 잘해. 아, 롤, 롤에 대한 이해력 진짜 최고지, 거의. 아, 롤은 포탑 깨는 게임이구나. 초반에 킬 따여도, 근데 솔직히 트린한테는 질 자신이 없었다.
원래 트린 이기 어려움. 좀.
아니, 아니, 질 자, 질 자신이 없었다. <laughs>